어, 나간다.
야.
와, 가자.
그거는 일반 뭐 집에서만 있는 우리 집만 할 수 있는 거야.
너네 갔다 왔잖아.
진짜야. 야, 지, 어, 지난번에 그 천둥 번개 칠 때만큼 비가 오는 것 같아.
어, 나간다.
야.
와, 가자.
식사 끝. 선생님, 오늘 식사 어떠셨어요?
아주 만족합니다.
만족하셨어요?
네, 오랜만에 요리했는데 맛이 좋았어요.
네. 맛이 좋았어요. 아주 좋았어요.
아주 배부르게 먹었어요.
어, 좋아요, 좋아요. 다음번에도 이렇게 부탁드릴게요.
아, 파스타는 자신 있어요.
아, 파스타는 자신 있으세요?
다른 거는
오호.
뭘 정할게요. 플랭크 플랭크 삼십 초, 윗몸 일으키기 다섯 개, 열 개, 열 개.
삼십 초. 다섯 개.
마지막 판이니까. 마지막 판이니까.
팔굽혀펴기 다섯 개.
팔, 팔굽혀펴기 다섯 개, 윗몸 일으키기 열 개, 플랭크 삼십 초. 시작합시다. 여러분들.
아, 아, 야.
야! 야요, 선생님.
몇 장이야, 보여줘. 아.
오.
어, 가자.
아, 이거
아, 진짜. 아.
뭔가 얌얌 쩝쩝.
오케이.
아니야, 언니가 보내주네, 계속.
내가 보내줘. <laughs> 저격수야.
어휴, 아찔해라. 어휴.
아, 미쳤어. 다 있어.
어휴. 너가 아니고 내가 죽어. 빨리 빠꾸해.
어휴.
하트.
어휴. 하트?
빠꾸 해보자.
아!
Nice. Nice, nice.
바꿔줘!
그래도 한번 살려줬네. 어휴.
아휴.
잘 기다려봐.
나야.
아, 맞아.
일단 먹고 시작해.
아, 다섯 장이죠? 다섯 장이죠?
은성아.
원카드.
어휴. 어휴.
기다려봐.
너야. 뭘 기다려, 걸주잖아.
보내야지.
가자. 나 아니란데.
누구잖아.
이렇게 내가 했었잖아. 후진 네가 했잖아. 네가 해서 내가 후진 이렇게 내가 했고 먹고 얘 내고 나야.
너 방금 블랙 먹었잖아. 너 방금 블랙 초코 먹었잖아.
어?
현빈이 누나가 내 거 니가 먹었잖아.
그리고 나서 얘 던지. 그리고 A 냈지. 그리고 내가 이거 냈지.
스페이드 먹었어, 스페이드.
아니 그러니까 방금 어쨌든 스페이드는 어.
여기 다 있냐.
다 들어왔어요. 먹으면서. 그럼 나 은성이가 되는 건가?
은성이 개빡침.
은성이 이십 분 생겼네.
십오 분 하자, 빨리.
은성이 개빡침.
아, 진짜 오랜만인데. 좀 해보셨나봐요? 잘 못해. 어머.
Are you ready?
몇 분 했어, 우리?
어?
이십 분 했나? 이십 분 정도?
아, 십구 분.
이십 분 정도 했네.
이십 분 했네.
아, 역시 양푼이지.
맞아, 뭐 듣는지 맞춰보세요.
아?
딩동댕.
그녀가 없잖아.
딩동댕.
네,
가생으로 해주자. 가운데 계란 넣어야 되니까요.
예, 그럼요, 그럼요. 그, 가생이로 하고 약간 이- 약간 요런 모양으로 남길게요. 한쪽에 고기, 한쪽에 이렇게.
음.
아, 그때 된장찌개 끓였었는데. 그때 된장찌개 끓여가지고 된장찌개랑 두부랑 딱 같이 넣고 이렇게 비벼 먹었었거든.
음. 우린 미역국이.
응, 응. 아쉬우면 당장이라도 내가 끓여봐.
아니야, 아니야.
괜찮아?
미역국 먹어야지.
응. 다행이다.
아니면은 한쪽에 한쪽에 저 다 넣는 거 어때?
한, 한쪽에 먼저 올려놓고.
계란이 동그래, 이만해.
아, 그래?
응, 좋게 커. 근데 야채 많아서 계란도 있고.
일단 넣어보고 모자라면 더 넣으면 되지 않을까? 근데 삼분의 이 넣었어. 참기름.
개 이뻐.
예뻐. 야, 이거 사람 얼굴 같아. 여기다 입 모양으로 해주면 안 돼?
아,
<laughs>
개 맛있겠다.
야, 이거 죽게 생긴 거 같잖아. 짜잔. 항상 이거 몇 인분이야? 항상 이 인분이야.
근데 막상 보면 한 오 인분.
어, 오, 육 인분데. 주세요.
네.
야, 이거 한 사 인분 되는 것 같은데?
미쳤다. 좀만 먹었는데 벌써 맛있어.
야,
맛있어?
너무 맛있어. 하지만 고추장을 조금 더 추가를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야.
더 넣어, 더 넣어.
음. 좋아, 좋아. 이거는 일도 안 나가고 집에서만 있는 우리 둘만 할 수 있는 거다.
응. 너네 갔다 왔잖아.
세 시간?
그게 어디야? 어서 오세요.
음?
어? 이거 엄정화?
힌트.
몰라.
맞아, 맞아, 맞아.
응. 진짜 오랜만에 들어봐 이거. 두 바퀴가 하나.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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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걔 백지영 대시.
맞아, 맞아.
<laughs> 탈춤 추는 줄 알잖아.
알지?
뭐지? 이게 뭐야? 아, 스페이시! 당신 아 섹시한 섹시한 남자.
딩동댕. 맞아, 맞아.
이거 아니야? 나를 봐 나를 봐 이거지. <laughs>
너,
너
너, 경고.
<laughs> 이브의 경고. 내가 볼 때 너는 앞발이 구가 아니라 팔이야.
응?
태연!
응?
나 나나나 나나나나나 사.
와.
아, 소름 돋는 얘기 하나 해줄까?
뭐.
미역국 남아있어.
세 개 먹었는데? 두 끼를 먹었는데도?
어, 어. 이 정도면 어머님 스타일 아니야? 한솥 해놓고 일주일 먹이고.
가슴에 내리면 소중했던 사랑이 떠오르고.
얘 연습 아니라? 아, 얘나 왜 나만 쳐다보고 얘기할래?